자, 문자와식에서 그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각 자리 숫자가 다른 세 자릿수예요. 세 자릿수. 그리고 그걸 우리가 x라고 하고 y는 그 세 자릿수에서 백의 자리와 일의 자리 숫자를 바꿉니다. 그걸 이제 y라고 하고, 자, 그랬을 때 이 x의 값과 y 값을 뺐을 때 오백구십사라는 결론이 나오고요. 자, 그렇게 했을 때 그 백의 자리, 즉 그 자릿수 세 개인 우리 x의 값은 얼마가 될 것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전제 조건은 반드시 일의 자리 숫자는 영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찾아올 수 있죠? 자, 어, 일단 여러분들 x가 그 세 자리라고 했잖아요. 세 자리. 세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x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 뭐 백의 자리의 숫자를 A라 놓고요. 십의 자리의 숫자를 B라 놓고 C의 자리 숫자를 A, 아, C라고 놓으면 여러분들 A, B, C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세 자리의 수가 되겠죠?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여러분들 이 에이비씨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A를 백의 자리로 놨잖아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백의 자리라는 것은 만약에 A가 숫자를 삼이라고 하면요, 우리는 이건 삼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삼백이라는 것은 어떻게 써요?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백의 자리를 나타내는 숫자가 삼이다. 이렇게 삼백이라고 하는데 단순히 백의 자리 삼. 그러면 이건 여러분들 그냥 우리만 알고 있는 그런 백의 자리지 남이 봤을 때는 일의 자리의 개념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릿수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면 백의 자리를, 백의 자리 숫자를 A로 놓고 십의 자리를 B라 놓고 일의 자리를 C로 놨다면 여러분들이 놓는 것은 자, 백의 자리에 대한 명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십의 자리에 대한 명시를 해주시고 일의 자리는 어차피 일이기 때문에 안 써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명시를 해준 다음에 다 더하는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문제 속에 여러분들이 네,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패턴은 여러분들 문제가 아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것을 만드시기 바라고, 자, 그리고 y는요 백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를 어떻게 해요? 바꿔치기 했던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백 씨가 되고요. b는 똑같겠죠. 그리고 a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두 개를 어떻게 써요? 두 개를 뺐습니다. 빼니까 백 개와 한 개가 있기 때문에 구십구 개가 되고 a가요. 십 비는 서로 없어지겠죠. 그리고 얘와 얘를 빼는데 이 아래쪽이 값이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고 얘가 됩니다. 얘가 바로 엑스 마이너스 와이인데 그 값이 오백구십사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오백구십사가요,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구십구로 나눠집니다. 그러면 캐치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가 된다? 얘가 육이 돼요. 따라서 최종적으로 내가 여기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는 건 뭐냐면 에이 마이너스 씨가 바로 얼마? 육이라는 여러분들 내가 데이터를 여기서 가져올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 지금 A나 C는요, 어쨌든 여러분들 백의 자리죠. 만약에 A와 C가 여러분들 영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 속에 주어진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일의 자리 숫자는 영이 아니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일의 자리 숫자, X에서는 C고 Y에서는 A인데, 실제로 얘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요, 요 일의 자리가 백의 자리가 되고 얘 일의 자리는 이쪽 백의 자리가 되잖아요. 백의 자리가 영 자체가 되면은 세 자리가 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약간의, 약간의 뭐 그, 좀 뭐라고 해야죠? 좀 트릭이라고 해야 되나? 예. 어쨌거나 이 자체는 여러분들 뭐예요? 백의 자리를 의미하는 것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일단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A에서 C를 뺐는데 육이에요. 자, 뺐는데 육인데 문제는 각 자리 숫자가 뭐예요? 다 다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찾으셔야죠. 자, 그러면 A와 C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두 개 뺐을 때 육이에요. 자, A와 C는 물론 다릅니다, 숫자가요. 그러면은 A가 만약에 구가 되면 C는 얼마예요? 자, 삼이 되겠죠. 자, 그리고 A가 팔이 되면 자, C는 이가 되고 A가 칠이 되면 C가 일이 됩니다. 그리고 A가 육이 되면 C가 영이 되는데, 자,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는 될 수가 없어요. 그쵸? 자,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자, 일의 자릿수 C와 A 또는 뭐 백의 자리도 마찬가지지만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아래부터는 영부터 해서 음수로 나오니까 여러분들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족하는 요 지금 A와 C의 여러분들 일종의 순서상 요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A 구, 삼, 팔, 이, 칠, 일 요렇게 여러분들 세 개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가운데, 요 가운데 들어가는 게 지금 뭐예요? 자, 우리가 가운데를 뭘로 놨어요? 자, 십의 자리 B로 놨죠. 자, 근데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는 여러분들 A와 C와 약간 다르게 영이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문제 속에서 십의 자리가 영이라는 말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의 자리는 여러분들 영부터 구까지 총 열 개가 있는데, 자, 각 자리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A와 C는 벌써 픽스 됐어요. 고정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열 개 중에서 이 두 개를 제외했을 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B의 개수는 총 여덟 개. 그럼 얘도 여덟 개, 얘도 여덟 개가 되면서 토탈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세 자리 X의 에이비씨 형태는, 요 에이비씨 형태는 총 몇 개, 몇 개가 있다? 팔, 삼, 이십사 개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예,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세 자리에 대한 문제가 나온다면 이렇게 여러분 설정을 해놓고 단순히 에이비씨가 아닌 각 숫자의 여러분들 자리, 즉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 이렇게 명확히 여러분들 설정하신 다음에 문제를 접근하는 게 이 문제의 중요 포인트였던 거, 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명심하기 바라며 다음 문제로 또 넘어가겠습니다.